손대지 않아도 돼. 자동이라 너무 편해요. 자동 센서 쓰레기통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daroom 자동 센서 쓰레기통. 쓰레기 버릴 때마다 뚜껑 열고 닫기 귀찮으셨죠? 이젠 자동 센서 덕분에 손대지 않고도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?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튼튼하고 20리터 용량이라 넉넉해서 자주 비울 필요도 없고 리필 봉투 교체도 가능하니 유지관리가 쉬워요. 버튼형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디에 두어도 깔끔하게 어울리니 정말 만족스러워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피노 센서 휴지통, 자동 스마트 휴지통. 뚜껑 열 때마다 손으로 만졌던 불편함, 이제는 안녕이에요. 자동 센서 기능 덕분에 가까이만 가도 뚜껑이 스르륵 열리니 너무 좋던데요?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튼튼하고 리필 봉투도 쉽게 교체 가능하니까 관리하기도 편해 속이 다 시원해요. 일반 쓰레기통과는 차원이 다른 위생적인 사용감. 집안 어디에 두어도 깔끔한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릴 수 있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슬림 센서 휴지통. 15리터의 넉넉한 용량에 리필 봉투도 쉽게 교체 가능해서 편리함이 두 배랍니다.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 걱정 없고 사용하기 너무 편해서 속이 다 시원해요. 스마트한 라이프를 만들어줄 이 꿀템 강력히 추천해요.